오늘은 창의력, 창조지능의 4가지 유형을 공부해봅시다. 창의성은 사회 발전의 기본적 요소로 창의성이 없다면 우리는 곧 선조들이 살았던 과거 수준으로 되돌아가거나 세계 곳곳의 저개발 지역처럼 낙후된 생활 방식으로 퇴보할 것이다. 창의성을 도외시하고 혁신을 이루지 못한 회사는 경쟁 우위를 잃고 만다. 생존의 모든 측면은 창의력의 활용 범위를 얼마나 늘리느냐에 의해 좌우된다. 과거의 창의성은 모두 개인의 행동을 관찰하고 그 결과에 바탕을 둔 것이었다. 하지만 창의성이라는 것은 창조지능의 구체적인 표현으로 정의될 수 있다. 창조지능은 일반 지능과 달리 새롭거나 차별화된 것을 얻으려는 우리의 강한 욕구에 초점을 맞춘다.
창조지능에는 4가지 유형이 있다. Intuition, 직관, 결과에 집중하고 과거의 경험에 의존하여 행동을 이끌어간다. Innovation, 혁신, 문제 해결에 초점을 두고 조직적이며 자료에 의존한다. Imagination, 상상, 기회를 시각화할 수 있고 예술적이며 글쓰기를 좋아하고 틀에 박힌 생각을 하지 않는다. Inspiration, 영감, 사회의 변화에 관심이 많고 사회적 변화를 이루기 위해 전념한다. 자, 지금부터 창조지능의 4가지 유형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고 각각의 유형을 대표하는 인물들을 살펴보자.
직관 유형. 이 유형은 결과에 집중하고 과거의 경험에 의존하여 행동을 이끌어간다. 제너럴 일렉트릭의 CEO를 지낸 잭 웰치는 이 유형의 대표적인 인물이다. 그는 침체된 회사를 되살린 강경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리더였다. 그는 열심히 일했고 경쟁을 우선시했다. 다른 CEO들과는 달리 행동과 성과에 초점을 맞추었고 폭탄 잭, 세계에서 가장 냉혹한 경영자라는 수식어와 늘 함께했다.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그의 관대함과 사원들에 대한 개인적 관심에 관련된 이야기들도 심심찮게 흘러나온다. 그는 늘 공정했지만 라이벌에게는 강경한 자세로 일관했다. 성공을 위해서 인간 중심의 경영이 필요하다고 믿었고 그런 철학에 따라 제너럴 일렉트릭을 수익성 높은 고속성장 회사로 변신시켰다. 웰치는 효율성이란 단어를 잘 사용하지 않는다. 그는 창의성을 중시했으며 누구에게나 잠재력이 있다고 믿었다.
혁신 유형. 혁신 유형은 문제와 자료에 집중하고 대단히 조직적이다. 열심히 일하고 정확하고도 신중한 실험을 강조하는 이 유형은 흔히 과학자나 엔지니어 혹은 토머스 에디슨과 같은 발명가에게서 나타난다. 남편과 함께 연구하며 라듐과 폴로늄을 발견한 마리 퀴리는 노벨상을 두 번이나 수상했는데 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끈기 있게 견뎌냈고 기억력이 뛰어났으며 연구에 완전히 몰두했다. 작업 환경은 흔히 행동 방식에 영향을 끼치지만 마리 퀴리와 같이 진정으로 창의적인 사람들은 물질적인 불편을 극복하고 목표와 비전을 추구한다. 몇 년 동안 그녀는 얼어붙을 듯이 추운 허술한 연구실에서 어려움을 견뎌냈고 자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분야를 끈질기게 연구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인내와 자신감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마리 퀴리는 결과적으로 명성을 얻었지만 그런 것에 도취하는 사람은 아니었다.
상상 유형. 이 유형은 예술적이고 글쓰기를 좋아하는 훌륭한 리더이며 기회를 쉽게 시각화할 수 있는 사람들이다. 이 유형의 대표적 사례로는 상상력 넘치는 강력한 리더인 윈스턴 처칠을 들 수 있다. 제2차 세계대전 당시 대영 제국의 수상이었으며 많은 역사서를 집필한 그는 독특한 지성을 소유했고 활기가 넘쳤으며 작가 겸 화가였다. 위기의 시대에 뛰어난 용기를 보여주었고 신뢰와 결의를 남에게 전달하는 능력을 지닌 한편 유머 감각을 발휘하기도 했다. 이처럼 처칠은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지도자 중 한 사람이지만 학교 성적은 별로 좋지 않았다. 관심 없는 분야는 열심히 하지 않았기 때문인데 그는 샌드허스트 육군사관학교를 졸업했다. 인도에서 장교로 복무할 때 그는 어머니가 배편으로 보내준 상자 속의 책들을 읽으면서 열심히 독학했는데 늘 역사에 관심이 많았던 그는 역사와 과학 서적을 탐독했다. 생생하고도 독창적인 그의 지성은 놀라운 정력에 의하여 더욱 그 빛을 발했고 탁월한 용기로 위기의 시대에 최선을 다해 나라를 이끌었다. 처칠은 찰스 다윈과 마찬가지로 모든 삶을 투쟁이라고 믿었으며 적자 생존의 법칙을 신봉했다. 그는 좋은 환경에서 이를 잘 활용한다면 인간의 창의력은 무한하다고 주장했다.
영감 유형. 이 유형은 사회적 변화를 이끌기 위해 전념한다. 비폭력 항의를 지지했던 마틴 루터 킹은 1960년대 시민운동의 카리스마적 리더였다. 그는 관중의 마음을 뒤흔드는 연설 능력을 지녔고 비폭력 항의를 능숙하게 활용하여 사회적 변화를 이끌었다. 비판적인 사고방식을 기르기 위해서는 교육이 필요하다고 역설한 마틴 루터 킹은 언어구사 능력이 탁월했고 진정한 비전을 품은 지도자의 특징인 지혜를 가지고 있었다. 1963년에 타임지에서 선정한 올해의 인물에 뽑혔고 1964년 노벨 평화상을 수상함으로써 그 부분의 최연소 수상자가 되었으며 1965년 투표권 법안의 통과를 위해 지칠 줄 모르고 일했다. 그는 감옥을 수없이 들락날락했지만 이를 기꺼이 희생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했으며 암살되기 얼마 전 사람이 대의 명분을 위해 목숨을 바칠 각오가 없다면 그런 명분에 따라 살만한 자격이 없다고 말했다.
위 4개 사례들의 대표적 인물들은 창조지능의 어떤 특정 유형에서 강한 면을 보이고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 가지 이상의 창의적 유형을 가지고 있다. 예를 들어 미켈란젤로는 혁신, 상상, 직관 유형에 두루두루 해당되었다. 위의 4가지 기본 유형 중에서도 강약에 따라 이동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다. 가령 미켈란젤로는 혁신 부분이 가장 강했고 상상과 직관 부분이 강했다. 이런 창의성 접근 방법 덕분에 창조지능 유형은 대단히 많은 숫자로 늘어날 수 있다. 창의성의 유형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개인의 창조지능은 더 구체적으로 설명될 수 있다.